오늘 특별히 두 번째 휴전선 부근에 열두 개의 청년교회들이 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다음 북한 선교회 케이티유라고 되어 있죠. 케이티유 뭐의 약자냐면 Korea Together for Unification. Korea Together for Unification. 한국이 하나 되는 것을 케이티유. 우리 청년 중에 한 형, 한, 한 자매가 탈북한 청소년들 과외를 오랫동안 가르쳤어요. 근데 이제 그것을 계속 이어서 케이티유 북한 선교회를 만들었는데, 이 북한 땅에 또 이 지역이 또 북한 형제 자매가 제일 많이 살기 때문에 이제 교육관이 청년교육센터가 지어지자마자 북한 선교만 전문적으로 하는 파트가 만들어지고, 또 유럽 선교만 전문적으로, 또 아시아 선교만 전문적으로, 조금 더 교회가 더 확대되면 각 나라별로 선교의 팀들이, 방들이 만들어지게 돼요. 하나님이 그런 그림을 주셨는데, 그런 그림을 주셨어요. 짧게 소개하겠습니다. 그림을 이렇게 예배당이 동그랗게 있으면, 예배당이, 이게 예배당이에요. 한번 물어보겠어요. 대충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여기는, 여기는 뭘까요 혹시? 여기 예배당이 있으면, 본당이 있으면 여기는, 여기는 뭘까요? 어? 복도, 복도, 복도. 뭐라고요? 복도. 복도 옆에 방들이 있어요. 각자 방들이 이렇게 방들이 있는데, 방이 있는데 한 삼백 개 정도의 방이, 삼백이십 개 방이 있는데 방마다 한 팀들이 여기서 사역을 하는 거예요. 방마다. 그러니까 중국 선교만 전문적으로 여기서 팀에. 근데 중국 팀이 예배 드릴 때는 여기서 예배를 드려요. 누구는 다 쓸 수 있으니까. 아멘. 또 의료 선교팀, 의사 선생님들, 의료팀들이 한 방을 쓰는 거예요. 여기서 전문적으로. 할렐루야. 어느 나라는 의료 선교가 필요한 데가 있어. 어떤 때는 기업 선교하는 사, 우리 유일 간사님처럼 돈 많이 버는 기업가들이 기업 선교하는 사람들은 어느 나라는 의료가 필요 없고, 어, 이번에 저기 어느 나라죠? 저기 지금 전쟁 났나? 우크라이나 헌옷을 막 보냈는데 거기서 뭐 어떻게 됐죠? 헌옷을 어, 처리할 데가 없어. 이 헌옷을 차라리 돈으로 달라고. 이 헌옷은 이 보내는 비용이 더 많고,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선교, 선교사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은 선교 전략가예요. 전략가. 지금 한국 교회가 선교사가 약 이만 거의 삼만 명이 다 돼가는데, 어, 이 선교사님들이 한 곳에 너무 많이 모여있는 선교지가 너무 많은 거야 지금. 선교를 분산시켜줘야 되는데 어느 교회에서 무슨 북한 선교한다니까 이 그냥 센세이션처럼 모두가 북한 선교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하나 된 적이 없어. 된 적이 없어. 북한 선교는 이렇게 말을 하고 하는 게 아니지. 아, 보이지 않게 하는 게 북한 선교야. 그러니까 선교를 맞춤 선교를 하려면 전문 special 이 티에프팀, task force 팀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 복도가 있는데, 복도는 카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여기에 팀별로 방들이 지금 필요한 거예요. 또 유치원 아이들만 전문적으로 파이디온 선교사, 유치원 아이들만 전도하려면 그 아이들을, 우리 여기도 원장님도 계시지만 아이들을 향해서는 이렇게 아침 해가 떴습니다 이렇게 뽀뽀뽀 이렇게 하면서 반짝 이렇게 막 우리 여기 저 유수희 집사님 어머니 같은 이런 분들이 율동하면 너무 잘하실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런 팀들도 진짜 필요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또 만약에 영어 ministry, 지금 한국에 와 있는 외국인이 너무 많이 와 있어요. 지금 존 목사님이 어, 케냐에서 왔어요. Pastor John, would you stand up, please? 예, 케냐에서 왔어요. 그럼 케냐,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 케냐, please be seated. 어, 케냐가 뭘 필요하는지 거기에 전문적으로 케냐 팀이 필요한 거예요. 어, 제가 탄자니아 가보니까 탄자니아는 청년들이 그렇게 많은데 일하는 청년이 없어. 왜 없었냐면 일할 게 없으니까. 그냥 거리에서 청년들이 그냥 앉아가지고 화투 치고 그냥 놀고, 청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청년들을 전부 다 한국에 데려오면 얼마나 일 많이 하는지 몰라. 어, 북한 통일 대봐. 지금 통일을 준비 안 하면 안 돼. 통일을 준비해야 돼. 통일 노 기도만 하면 이거는 헛방이지. 준비를 해야지. 북한에서 약 삼백만 명이 적어도 몰려올 텐데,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여기 앞에 땅을 이렇게 계약이 다 끝났고 잔금 치르고 이제 공사를 시작하면 이 본당은 마음껏 예배할 수 있고 누구든지. 할렐루야. 그렇지만 코디네이터, 예, 우리 강수영 목사님처럼 코디네이터 한 분이 계셔가지고 시간표를 정해주는 거죠. 막 누구나 막 와서 하면 안 되고 월요일 오전에 누구, 오후 누구 이렇게 해서 시간을 정해줘서 아프리카 팀, 중국 팀, 또 아랍 팀, 이 중동 팀. 제가 제일 지금 마음의 기도 만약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에요. 저 중동 땅, 이스라엘, 북한 땅과 이스라엘 땅이 제일 많이 마음이 너무 급해요, 사실은. 목사가 막 조급하다 생각하지 말어. 갑자기 뭐가 목사가 뭘 시킨다고 해서 목사님 준비도 안 됐는데 시키네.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이미 준비했는데 당신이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 당신이 준비 안 돼 있어. 준비하셔야 돼. 아멘. 준비되지 않을게요. 시간 다 가버려. 다 가버려. 인생에 나이 팔십 대 봐. 하고 싶어도 못해. 허리가 아파서 못한다니까. 지금 칠십 대 전문, 젊을 때 밀어붙여야 돼. 할렐루야. 자, 우리 인사합시다. 지금 밀어붙이자. 예, 요즘에 백 살 넘게 살아 다. 그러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아. 여러분 절대로 인생을 스스로 시간이 많다니까. 이번에 오늘 최부영 권사님도 너무나 감사해요. 최 권사님 손 한번 들어봐요. 할렐루야. 저분이 할렐루야. 최 권사 일산 박수 뜨거운 박수 한번 했어요.
일산 시장성전에서 저분이 회복이 돼가지고 본부까지 왔다니까. 일산 시장성전은 지금 자리가 꽉 차가지고 이제 자리를 사랑제일교회처럼 뭘 받아야 돼? 어, 티켓 받아야 돼. 예배당 본당 들으려면 이 티켓 받아야지 온다니까. 여러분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본당에는 여기는 누구도 있을 수 있도록 선교회 팀들이 복도가 있어요. 복도가 복도가 있어요. 여기는 방이 약 삼백 개 정도 있을 수 있도록. 아멘. 이번에 삼백 개 정도로 못 만들었죠. 그러나 이제 앞으로 점점, 그러니까 한 번 성전을 건축해 본 자가 더 큰 일을 감당해요. 성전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게 아니지. 성전, 진정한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을 바라본다면 어떤 큰 성전도 허비가 아니야. 근데 그분이 없다면, 진정한 진정한 사랑, 진정한 하늘문이신 예수님이 없다면 어떤 작은 교회도 그냥 인간적인 모임밖에 안 돼. 오늘 여러분, 큰 교회는 무슨 사업, 사업하는 교회고 작은 교회는 사랑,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늘문이 열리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큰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성전을 생각할 때 이 성전의 주변에 국기가 다 있어요. 국기가. 나라 국기가 밖에 지금 여기 땅 이제 다 장금 치르자마자 어, 땅 주변을 전부 다 만국기로 국기를 다 꽂을 거예요. 국기를. 할렐루야. 그 나라를 향해서 기도하자고. 한국은 한국만, 하나님은 이 대한민국만 절대 사랑하는 게 아니야. 어, 대한민국만을 위해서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전 세계를 향해서 주님 뻗어가라고 만든 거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열두